당진아재입니다. 오늘은 부산의 전기자전거하고 경기도 용인의 양태석 사장님하고 우강아 사장님 거 어, 전기자전거 어, 검사를 한번 하겠습니다. 전기자전거만들기 키트죠. 전기자전거만들기 키트인데 제가 오늘 두 분 거를 검사해서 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부산의 우강아 사장님 거부터 먼저 따겠습니다. 부산의 우강아 사장님 거 먼저 따서 어, 테스트를 한번 해서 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부산이고요. 아, 부산의 우강아 사장님 거고 앵글 제대로 잡혔죠. 어, 우강아 사장님 거고, 그죠? 한번 해봅시다. 아이고 차. 사십팔 볼트 오백 와트 이십육 인치 후방이고요. 어, 카스 일단 freewheel, freewheel인 것 같습니다. Freewheel, freewheel인 것 같고, 일단 박스를 어, 냅시다. 박스를 내고, 박스를 내고 자전거 사용 설명서 쭉 있죠. 쭉 있는데 여기서 이제 얘기하는 거는, 아, 자 봅시다. 에, 림 포크는 앞쪽에 뒤쪽에는 백삼십오에서 백사십이면 림 포크는 들어갑니다. 그죠? 어, rear fork, freewheel, 어, 디스크 브레이크, 리어 모터 이렇게 되고, 포인트는 앞쪽에는 백 밀리미터 정도 보통 규격이고요. 뒤쪽에는 백삼십오에서 백사십이까지 예, 림을 뒤쪽 포크죠. 모터가 들어가는 아구창, 그거를 이제 넓힐 수가 있다. 전기자전거 키트고, 요거는 이제 쓰레기, 아, 구공공 에스 요런 거는 좀 저가 발이에 들어간 거고, 요런 거 엘시디 요런 거 써야 되죠. 앞쪽에는 이제 백짜리고 백삼십오에서 백사십칠 정도 맞죠? 외웁시다, 외웁시다. 달달달 외웁시다. 백삼십오에서 백사십이, 백삼십오에서 백사십이 정도 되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뭐 센서가 없으면 이 자석 마그네틱 센서 가지고 기존 브레이크, 이 기어하고 같이 되어 있는 브레이크 쪽에 이렇게 브레이크 센서라고 이렇게 들어와 있는 게 있습니다. 잡으면 당기면 여기서 이제 sensing이 돼서 이제 브레이크가 차단이 되는 그런 것도 있고요. 자석으로 해서 이렇게 잡을 수도 있고, 기어하고 일식은 이런 거 쓰시면 됩니다. 마그네틱 스위치. 음, 그렇게 쓰시면 되고, 케이티디 십이 fix, fix position, 요, 요렇게 포지션을 잘 잡아야지 이 센서가 이렇게 움직입니다. 일자로 이렇게 잡으셔야 됩니다. 일자로, 일자로. 비스듬하게 잡거나 이러면 안 되고요. 센서가 이제 가리키지 않게 자석이 이쪽으로 일자로 서게, 옆으로 쓰는 게 아니고 그렇게 잡으시면 됩니다. 일자로 서게. 그 다음에 자 넘어갑시다. 쭉쭉쭉 넘어가. 어, 어차피 이런 배터리들은 시중에 많이 팝니다. 자전거 뒷 행가에 따로 파, 따로 장착을 하든, 어, 샵 포스트 중간에 기둥봉에다가 하시든, 어, 하시면 되고요. 별거 없습니다. 자, 일단 넘어갑시다. 자, 뭐 방수 커넥터로 이렇게 돼서 화살표대로 꽂아라 이런 거고, 파츠고, 라이트 파워서는 뭐 조금 나중에 한번 달라 갈게요. 그 앤더슨 플러그 엑스디 육십이나 이런 게 해서 배터리 맞춰 먹으면 된다 이런 거고요. 그 다음 넘어갑시다. 쭉쭉 넘어가고 쭉쭉 넘어가고 별거 없습니다. 자, 일단은 어, 사장님이 아, 하신 게 이십육, 사십팔 볼트 오백 와트 이십육 인치죠. 사십팔 볼트 오백 와트 정도 되면 평타 이상 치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이 쓰레기는 제가 좀 넣겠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너무 많아. <laughs> 너무 많아. 한두 명이 아니기 때문에 완전 산더미처럼 쌓여요. 그냥 개별로 가져가십시오. 원래 본인 거니까. 자, 이렇게 해서 모다를 장착을 하고 이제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쫙 쫙 쫙 쫙 열어서 쫙 쫙 쫙 쫙 열어서, 이게 어디죠? 이게 우강아 사장님 거 용인입니다. 아, 경기도 용인 맞죠? 경기도 용인의 우강아 사장님 거고, 와셔를 빼고 넣어서 와셔 놓고, 이게 프리휠입니다. 프리휠 안에 이제 프리휠 기어로 들어가고 하는 겁니다. 구 단 뭐 십, 구 단까지 십 단까지 프리휠 나옵니다. 나오기 때문에 자전거 기어에 맞춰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웬간하면 프리휠 하십시오. 뭐 나중에 빠지진 않고 좀 빡셔도 그 뭐라 해야 되나, 아, 그런 부분이 있을 수 있어요. 뭐라 좀 관리하기 편해요. 어차피 뭐다 주워오기도 편하고 뭐다 주워오기 편합니다. 자, 일단 넣습니다. 이렇게 해서 너트를 채워서 모다가 돌아가더라도 어, 받아 먹을 수 있게 세팅을 해놓고요. 어. 자, 와셔 두 개. 자, 일단은 그걸 합니다. 예. 박스, 박스 깝니다. 예, 그 이게 뭐냐면 이게 그거죠. 컨트롤러하고 계기판하고 악셀레다, 아, 이렇게 해서 박스를 까서 어, 세팅을 합니다. 파츠는 그냥 내비둘게요. 어, 이렇게 되고. 이렇게 해서 자전거 뒷바퀴에 꽂으시면 돼요. 배터리 인터넷에 네이버 쇼핑이나 저희 카페 오시면 배터리 업체들 명함이 쫙 있어요. 거기다가 그냥 사시면 돼. 예, 사시고 꼭 그냥 배터리 사셔가지고 꼽으시면 돼요. 그냥 꼽으시면 내 자전거가 전기 자전거 됩니다. 뭐 중국산 쓰레기 배터리 넣어도 되지만 국내 엘지나 삼성 배터리 제작해서 맞춰서 넣으면 짱짱하게 오래 가겠죠. 그렇게 오래 갈 겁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이게 또 왜 말 안 하냐. 일단 말 안 하는 거 귀찮으니까 그냥 꼽습니다. 풀기가 귀찮네요. 자, 이렇게 해서 어, 자, 브레이크 라인선 이렇게 넣어드리고 넣어드리고, 자, 모다선 빼고 빼고 해서 파츠 센서가 라인을 잘 맞춰야 돼. 파츠가 라인을 잘 맞춰야 되고 해서 그런 것도 있고, 백삼십오에서 백사십이 디포크 림 그 안에만 들어가면 장착이 된다. 그리고 이런 거 화살표 방향대로 이렇게 꼽아야 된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파츠는 여기다 꽂으시면 되는데 혹시나 모르니까 제가 꽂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를 수도 어, 있을 수도 있으니까 자석은 빼서 안에다가 넣겠습니다. 그 다음에 얘 뭐야, 속도 조절기, 제일 중요한 속도 조절기를 꼽습니다. 이게 이십만 원대니까 완전 싼 거죠. 알리익스프레스보다 더 싸고, 이 모다가 어 제가 우리 그 업체 공장에 얘기했는데, 이 모다가 지금 맥서스 모다보다 조금 단가가 비싼 거고, 맥서스 모다보다 고장률이 적은 모다입니다. 그거는 우리 공장에서 사장님이 어 그렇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오케이, 좋아, 이렇게 했습니다. 왜 너 맥서스 모다보다 비싸냐? 맥서스 모다 고장률이 적다. 어, 그걸로 끝입니다. 그냥. 그래서 더 좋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 알리익스프레스에 뭐 단가 잡을 때 쓰레기 모다 다 집어넣고 옵션으로 집어넣고 단가 이거보다 싼데 뭐 뭐가 알리보다 싸냐 이래 보면 할 말이 없습니다. 우리는 모다 기준으로 콜을 보고 얘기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파워를 넣겠습니다. 얘가 사십팔 볼트니까 사십이 볼트 정도만 넣어도 구동이 가능하기 때문에 사십이 볼트 정도 파워를 가지고 와서 여기다 때려 놓고 모다 테스트를 하겠습니다. 자, 빡! 좀 안 그랬으면 좋겠는데. 자, 일단 오 단 파스 해서 살 당깁니다. 살 당기면 가겠죠. 사십팔 볼트에 어, 오백 와트고요. 이십육 인치입니다. 아, 카세트식이고 잘 돌아갑니다. 이 전압을 더 올리게 되면 더 빨리 돌아가는데 제가 살짝 전압을 지금 최하위로 낮췄기 때문에 오십사 점 육까지인데 지금 사십일이니까 십일 볼트가 빠진 상태입니다. 왜냐하면 너무 세게 돌릴 필요도 없으니까. 그렇죠. 제가 오십사까지 올리면 속도가 바짝 날아갑니다. 그래서 그 정도 스피드를 좀 더 올려보고 싶어서 돌리고 싶고 퍼포먼스 보여주고 싶은데 개끼니까 <laughs> 그거는 이제 저기 전압을 지금 사십일에다 맞춰놨어요. 오십사까지 당기려면 한 십 볼트 더 올리면 바짝 날아갑니다. 자, 일단 됐고, 우리는 이제 여기서 테스트가 완료됐기 때문에 용인의 전기자전거 어, 제작하실, 만드실 분 이십만 원대 사십팔 볼트 오백 와트 제작하신 사장님한테 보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경기도의 전기자전거, 용인시 전기자전거 만들기 키트입니다. 이십육 인치 카세트, 카, 카세트가 아니고 freewheel 타입의 사십팔 볼트 오백 와트 이십육 인치 전기자전거 어, 모터였습니다. 당진아재였습니다. 예, 사장님. 어, 당진아재입니다, 사장님. 예, 예, 사장님.
예, 예, 예.
요 사십팔 볼트에 오백 와트 맞지요, 사장님?
삼십육 볼트에 오백 와트.
삼십육 볼트에 오백 와트예요?
예.
와, 사십팔 볼트 아니고?
아니에요. 제가 보낸 문자 보세요. <laughs> 삼십육 볼트 오백 와트.
아, 삼십육 볼트예요? 그럼 삼십육 볼트로 맞춰줘야 되겠네.
예. 예.
아, 일단 삼십육 볼트 이십육 인치죠, 맞죠, 사장님?
맞아요. 예.
아, 그, 요거는 그럼 삼십육 볼트인지 다시 체크할게요. 제가 지금 사십팔 볼트를 받았거든요. 그래서 삼십육 볼트예요.
삼십육 볼트예요. 예.
예, 알겠습니다. 그럼 삼십육 볼트짜리로 한번 볼게요.
예.
지금 왔는 게 사십팔 볼트짜리가 왔어.
어, 제가, 제가 저기, 여하튼 그 쇼핑한 거는 삼십육 볼트 오백 와트예요.
아, 그래서 음, 음, 그렇구나. 아, 알겠습니다, 사장님. 다시 체크한 다음에 다시 한번 연락드릴게요, 사장님. 네.
예.
어, 삼십육 볼트를 시켰다는데 사십팔 볼트가 왔죠. 뭐 이거 제가 책임져야죠. 뭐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검수했을 때 어, 삼십육 볼트인데 사십팔 볼트 오백 와트가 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데 박스가 저쪽 집하고 바뀌었을 수가 있거든요. 이게 왜냐하면 이렇게 바뀌어도 한 번씩 랜덤으로 이렇게 섞여서 올 때가 있습니다. 이게 부산에 이게 용인 거하고 부산 거하고 헷갈, 이게 헷갈린 게 아니고, 헷갈린 게 아니고 부산 거하고 용인 거하고 이게 뭐라 섞여서 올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어, 같은 날에 왔기 때문에, 아, 양, <laughs> 여기가, 여기가 양, 용인의 양태석 사장님입니다. 양태석 사장님 거고, 양태석 사장님, 부-, 지금 아까 했는 게 부산 거였습니다. 이게 이렇게 맨날 박스를 까다 보면 이렇게 헷갈려요. 이게, 아, 이게 부산 건지, 어, 부산 건지, 아니, 부산 박스가 오다 보면 제가 부산 박스를 까가지고 이제 용인 거라 그랬고, 용인 박스를 까서 아, 부산 거라 그러고 막 헷갈립니다. 이게 이랬다. <laughs> 삼십육 볼트 오백 와트 이십육 인치. 아씨, 이거를 다시 테스트를 한번 하겠습니다. 이거는 아까 거는 부산의, 에, 사장님 거, 부산의 우강아 사장님 거, 부산의, 부산의 우강아 사장님께 아까 첫 번째 거였고, 용인의 이제 사장님 거, 용인 사장님 겁니다. 용인의 <laughs> 양태석 사장님 거. 오케이, 자, 갑니다. 아까 그러면 부산 거 했고, 그죠? 부산의 전기자전거 했고, 그럼 용인 거, 아, 어, 지금 용인 거죠, 용인 거. 용인 거 전기자전거 테스트를 하겠습니다. 이것들은 프리휠이고, 그죠? 프리휠이고 나사 상태 괜찮고, 프리휠이고 뺍시다. 일단 요거 빼서 프리휠이고, 얘, 얘는 삼십육 볼트요. 삼십육 볼트짜리입니다. 봅시다. 아, 삼십육 볼트 오백 와트 이십육 인치. 그러니까 저 집 거하고 이 집 거하고 약간 결이 왔다 갔다 그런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제가 너트를 챙겨놓고, 그죠? 어, 이렇게 해서 한 번씩 헷갈립니다. 저도 이렇게 이 집 거하고 저 집 거하고 헷갈리기 때문에. 아, 지금 부산 거는 방금 했었고, 지금 하는 거는 용인의 우광화 사장님 거, 양태석 사장님 거, 부산, 부산의 우광화 사장님 거. 이응 이응이라 가지고 내가, 아, 이름을 이응자 들어가면 용인이다 이래 가지고 <laughs> 헷갈렸어요 지금. 그래서 이렇게 테스트를 해서, 어, 자, 이렇게 하고 안에 깝시다. 삼십육 볼트에 오백 와트겠죠? 삼십육 볼트에 삼백오십 와트는 힘이 없으니까 오백 와트 정도는 써줘야 되겠죠? 이왕 쓰는 김에. 삼십육 볼트는 오백 와트 진리, 이십 컨트롤러 이십이 암페어 좀 큰 거 진리입니다. 그 다음에 사십팔 볼트는 뭐 오백 와트 이상 무조건 천 와트, 어, 그 정도 천오백 와트까지도 가능하고, 어, 그 정도, 어, 쓰시면 돼요. 이거, 이거는 지금 용인에, 에, 갈 거고, 아까 게 부산 거였습니다. 부산 거. 어. 일단 부산 용인 사장님들이 전기자전거를 만들어서 사용하시려고 합니다. 이십만 원대니까 싸죠. 어, 알리보다 쌉니다. 원래 현지에서 사는 게 알리보다 쌉니다. 중간에 있는 애들이 또 먹거든요, 알리도. 그래서 그렇습니다. 자, 일단 으아, 저 들어갑시다. 전동 키, 전기 자전거입니다. 전기 자전거 키트고 이렇게 삼십육 볼트니까 사십이 볼트 아까 전기 세팅해 놨으니까 맞겠죠. 배터리는 엑스티 육십육 단자로 되어 있고, 어, 계기판은 엘시디, 에, 엘시디입니다. 엘시디가 아닌 것들은 싸죠. 엘시디 계기판입니다. 전기자전거 엘시디 계기판에 안 들려있는 부속들은 쌉니다. 그냥. 아, 그런 거는 싸다. 싼디 싸디 싸다. 그한테는 저가다. 아, 이렇게 보시면 되고, 기본은 그래도 엘시디 정도는 넣고 쓰자. 이왕 내 전기자전거 이십만 원 싸게 싸는 것 중에 엘시디도 없으면 얼마나 섭섭하겠습니까? 엘시디 없이, 엘시디 없는 계기판을 놓고 파는 거는, 아, 싸니까 너희 싼 맛에 살 것 같, 내가 너희들이 싼 거를 알, 원하니까 싸, 제품이 좀 싸더라도 너희한테 팔게, 약간 요런 마인드가 살짝 깔려있죠, 거기는. 그래서 심리가 그렇습니다. 이렇게 해서, 음, 너희 싼 거 찾으니까 싼 거 줄게, 약간 그런 느낌이죠. 어. 엘시디 계기판이 없는 거는 최소한 완전 완전 싼 마이 아닙니까, 그거는 솔직히 말해서. 자, 일단 돌립니다. 맥서스 모다보다 좋은, 어, 전기자전거 모다고 고장률이 현저히 떨어집니다. 근데 안 돌아갑니다. 왜 안 돌아가지? 예, 안 돌아갈 때는 자전거 브레이크 레버가 제껴져 있거나, 예, 고장이 났거나 아니면 전압이 안 맞거나 한데, 지금 아니 모다선을 잘못 꼽았거나, 어, 잘 꼽았는데 모다선도 잘 들어갔는데 이렇게 안 되면 불안하죠. 이렇게 다 들어가 있고, 지금 삼십육 볼트니까, 어, 사십일 점 이면, 어, 레버도 맞는데, 여기서 살짝 계기판 핀 같은 게 덜 꼽혔을 수도 있거든요. 야무지게 딱 꽂고 살짝 돌려봅니다. 돌아가죠?
이게 삼십육 볼트 때는 사십이 볼트가 max, max 전압이기 때문에 이렇게 모다가, 어, 전압을 충분히 먹고 잘 돌아가는입니다. 그죠? 얘는 나중에 유성기어가 아니기 때문에 기어가 없는 모, 모다입니다. 얘는 기어가 없는 모다인데 얘 같은 경우는 기어가 없기 때문에 나중에 구리스를 발라줄 필요는 없어요. 그렇게 해서 그냥 원판 모다로 돌아가는데 유성기어보다 토크는 살짝 떨어지지만 스피드는 조금 더 있고, 어, 그 뭐라 그러나 구리스를 발라줄 필요는 조금 더 없다. 관리하기는 얘가 더 수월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뭐 림 테이프 이런 거는 천 원, 이천 원 하니까 발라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잘 돌아갑니다. 아, 삼십육 볼트에 오백 와트 이십육 인치 당진아재였습니다.
Like it really is. 'Cause I can't take another no. I see, I like, I go, I get. No one can hold me back.